중단 십육 개 동작 시작. 하나, 둘,
셋, 넷, 다섯.
상윤아 칼 크게 들어, 칼 크게 들어. 김재율 좋아.
열,
장은준 칼 크게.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얘들아, 지금 왼발 삐뚤어진 친구들도 많고 칼 너무 작게 들어. 칼은 이마 위까지, 알았지? 네. 예, 그리고 정확하게 발이 오른발 갔으면 왼발이 와야 돼요. 알았죠? 네. 대답 크게. 네. 이동윤 열심히 해.
네.
열심히 해, 승우.
네.
대민이도. 엄승준 너무 살 빠진 거 아니야? 장원준 열심히 하고.
네. 네.
김재열 열심히 하고.
예.
상윤이, 상윤이 더 열심히 해야 돼. 칼 크게 크게 들어야 돼. 알았지? 대답 크게. 정진이 뭐 잘하고 있고.
네.
지원이 잘하고 있고. 하, 우리 김다라 더 열심히 하세요.
네.
주원이 더 열심히 해. 알았지? 오늘 첫날이니까 한번 해봐.
네.
채아도 마찬가지. 알았지?
네.